안녕하세요. 웃가TV입니다. 새로운 구독자 프리미엄 미션을 진행합니다. 이 영상에 댓글로 숫자를 2개만 적어주세요. 로또 추천 번호 6개 중 댓글로 적어주신 번호 2개가 모두 들어있으면 당첨입니다. 당첨자분께는 전원 만원씩 입금해드리겠습니다. 반응이 좋으면 로또 미션은 당분간 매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단, 응모 댓글은 매주 로또 미션 영상에 개인당 하나씩만 달 수 있기에 중복하여 응모 댓글을 올리시거나 숫자를 2개보다 많이 적으신 응모 댓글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삭제 처리하겠습니다. 당첨자 확인은 로또 추첨 후 바로 하겠지만 혹여나 제가 확인하기 전 개별적으로 응모 댓글을 수정할 여지가 있기에 수정된 응모 댓글은 당첨자에서 제외됩니다. 응모 댓글의 인정 기준은 로또 미션 영상이 올라온 후부터 그 주 토요일 저녁 8시까지의 응모 댓글만 인정하겠습니다. 당첨이 된 응모 댓글에는 제가 따로 당첨금 수령 방법에 대한 확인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이 미션은 구독자 미션이기에 역시나 당첨자 확인 과정에서 구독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니 구독 정보가 비공개이신 분들은 웃가TV를 구독 중이라는 화면을 캡처해서 가지고 계시길 부탁드리며 확인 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당첨자에서 제외됩니다. 자, 그럼 로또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모두들 화이팅!